안녕하십니까, 엔킴의원 원장 김나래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톡스에 대해서 질문을 듣고 답변을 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보톡스 맞고 나서 패치를 붙이는 거는 상관없지요. 그런데 보톡스를 맞고 나면은 잘 안 찡그릴 테니까 굳이 패치를 안 써도 되지 않을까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때 인상을 찌푸리고 자서 미간에 주름이 강하게 패여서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네, 꽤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미간 보톡스를 맞는 것도 중요한데 결국 잘 때 찡그린다는 건 어떤 수면 스트레스가 있다는 거죠. 낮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잘 때 찌푸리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들이 있겠지만 내 자는 환경, 좀 더 내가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수면 환경을 한번 정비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바디에 맞는 보톡스들 근육량이 사람마다 너무 천차만별이어서 실제로 맞는 유닛 수도 천차만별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최소 오십 유닛에서 많게는 이백 유닛 또는 그 이상도 맞거든요. 하루에 맞을 수 있는 보톡스 양도 정해져 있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고 권고사항이긴 한데 그거를 넘겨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또 이제 간격을 두고 초반에 맞고 한 달 정도 뒤에 보면서 터치업을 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시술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허벅지, 종아리 이런 곳에는 많게는 한 삼백 유닛 정도 맞기도 합니다. 걷기 힘들 뿐만 아니라 죽을 수도 있어요. 보톡스는 근육을 마비시키는 약입니다. 독소가 우리가 주사 놓았던 그 근육에만 머물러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낼 수 있겠지만 너무 많은 양이 들어가서 일부가 혈관을 타고 우리 숨쉬는 근육들이 있죠. 횡격막 근육들, 호흡근에 가면 숨을 못 쉬게 되겠죠. 숨을 못 쉬면 사망을 하거나 중환자실에서 인공호흡기를 달고 있어야 됩니다. 보톡스라는 것이 편리하고 효과적인 시술이긴 하지만 다른 시술과 마찬가지로 무턱대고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술만은 아닙니다. 보톡스 자체가 정확하게 보톡스는 상품명이고 보툴리눔 톡신이라고 하죠. 보툴리누스라는 세균에서 추출한 독소고, 이 균이 어떤 균이냐? 식중독균이에요. 과거에 전쟁할 때 들고 다니던 그 보급 식량, 통조림이나 병조림 있죠. 그 안에서 부패했을 때 그 부패시키던 세균이고, 그렇게 부패한 음식을 먹었더니 호흡 근육이 마비가 되면서 병사들이 사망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그게 보톡스의 기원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대로 보톡스는 근육을 마비시키는 약인데 양이 과하면은 우리가 원치 않는 부위에도 근육이 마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성이 존재하는 것입니다.